3번님 지금 멘탈 나간 것 같은데?
저도 새로운 파티를 <laughs> 찾아 떠나겠습니다. 이제.
아니, 나가는 건 상관없는데 그 오일남 하고 가라니까요.
<laughs> 아니, 먼저 보여주세요. 오일남 하고 나갈게요. 차례대로 가죠, 연속으로.
네, 차례대로 갑시다.
저는 왜요?
3월생님 반갑.
안 바꿔주세요, 사장님.
제가 진짜 오일남 성대모사 잘하거든요.
바로 고 하시죠.
예.
아니, 그러니까 시간 끄지 마시고 빨리빨리. 저도 바로 그 새벽 성대모사고.
기죽지들 마라. 배그는 실력으로만 하는 게 아니야.
나갔는데?
내 저 개새.
저 미친. <laughs> 오케이, 좋습니다. 자, 여러분들 그 마이크 되시나요?
안 되신대요.
제가 그 목소리 호불호가 굉장히 갈리기 때문에 제가 인사하면 안 될 것 같아요.
누가 이러면 저도 안 되는데.
자, 대신님이 그러면 인사를 하는 걸로.
아무도 안 해요? 마이크요?
네, 마이크요.
네, 마이크요.
아니, 저 사람 방금 나갔던 사람이잖아. <laughs>
마이크 <laughs> 준비하고 왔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아, 좋습니다.
여기.
안녕하세요.
네.
오케이, 시작하겠습니다.
아유, 이거 뭐 서러워서 인사하겠나? 인사하면 다 나가는데.
네, 반갑습니다.
아, 좋네요. 너무 좋습니다. 아유, 우리 1번님 목소리가 제 스타일인데요?
Hi hi. 저요?
네.
아이고, 감사합니다.
아니, 전판엔 다 별로였는데 1번님 굉장히 끌리시네. 우리
<laughs> 어디 가실래요?
2번이요.
1번님 따라가겠습니다.
오케이, 2번님 갑시다.
근데 1번님 그 머리 약간 컨셉이 순무인데?
어떤 거요?
머리가 약간 순무 같네요. 뒤에서 보니까.
아, 귀엽죠, 이거?
예, 약간
어디 계셔?
역시 예술은 이해하기 힘듭니다.
<laughs> 문이 안 열려 있네요. 아닌가?
자, 그럼 미드로 가겠습니다.
네?
아, 네, 알겠습니다.
아, 네. 사모님, 저희 같이,
화끈하시네.
아, 그럼요. 남자 빠꾸 없죠.
같이,
어이구.
저 파밍 조금만 하다가 갈게요.
왜? 아, 네.
파밍은 사람 잡고 파밍하는 거죠.
아, 그럼요. 최소한의 오, 우리
저 약간 사려야
총 한 자루 맞추면 다
1번님 마음에 드는데?
돼가지고요.
파밍이지.
시작하네. 시체로 돌아가면 어떡해요?
아, 1번님 점점 마음에 드네.
<laughs>
사운드 앞에.
조용하구만. 어디 어디? 집 앞에?
저기.
내 집 사람 있는데? 내 집 사람. 어이, 깜짝이야.
타세요, 조심.
아, 저 죽었어요.
I need attachments.
제 집에 존버 한 마리.
같이 가요, 이번에.
<laughs> 알겠어요. 아니야, 연막, 예, 성공.
Marked a location.
전략적으로. 저 오른쪽으로 돕니다. 하나, 둘, 셋, 출발!
오케이.
복사셨네.
1번님 어떡하지?
괜찮, 괜찮.
아, 우리 1번님 안 돼.
상관없어요, 어차피.
사운드, 사운드.
아따, 아깝네. 깜짝 놀랐다.
다시 할게요.
사운드 이 집이네, 이 집. 우리 친구 여기네.
근데 게임 사운드 왜 이렇게 작노?
Watch out!
자, 요 집, 요 집, 요 집.
Enemies ahead!
자, 다들 오세요. 제가 몸 댈게요. 우리 4번님 딴 데로 가시는데?
말 안 된다는데.
요 집, 요 집. 자, 갑니다, 갑니다. 하나, 둘, 셋, 갑니다.
나이스.
두 마리야. 깜짝 놀랐네. 오, 사운드, 사운드. 저희는 사람을 잡으러 갑니다.
10 나이스. 야, 다 잡는데? 한 마리 더 있다.
내 앞에.
2번이요.
나이스.
한 마리 더 있네, 여기.
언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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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덕,
나이스, 나이스.
다들 잘하시네.
언덕, 어디서 나이스, 나이스.
저 집에 있는 것 같은데?
Watch out!
아, 우리 저 존나 쏘네. 저 언덕에 이글루 쪽에도 있고.
Enemies ahead!
네?
안 돼. 사모님 나라까지 가버렸네.
Watch out!
이 친구 여기 있는데. 우리 친구 수류탄 있는 거 아니지?
저 올라가는 게 있어요. 3번님 보이는 방향에.
어허.
좋은 거 아닌가 방금?
190쪽에 핑 한 번만 찍어주세요, 3번 쪽에. 아까 사람 있던 곳.
여기.
Enemies ahead!
아이고. 애매하네. 내 아래 있는 것 같은데. 새끼 아직도 있네.
좋았어.
나이스 한 대.
나이스.
한 대요.
Marked a
저희 머리 하나
좋습니다.
location.
맞았어요, 저기.
바로 푸시합니다. 상대 어딨죠?
라고요? 아, 지금요?
나,
아,
그 통나무 쪽에 통나무 있었는데?
어, 응, 네.
통나무 쪽에 총나무.
Watch out!
나이스!
이쪽이요. 저 차 타고 갈게요.
한 마리 더 있을 것 같은데?
친구 더 있네. 1+1이야?
나이스.
뭐하니?
가볼게요, 그쪽으로.
야, 스포츠 도착하고 있었네.
나이스 나이스.
나이스.
아, 차가 필요했는데 좋아요. 선생님?
아,
사운드 앞에.
저희 차 탈 거예요, 지금.
이건 보신데?
나이스.
나이스.
나이스. 2대2 하나 나왔어요?
차를 간다고요?
아, 그럼요. 쉽게 쉽게 갑시다.
오케이, 오케이.
사운드 사운드! 앞에다 앞에. 바로 앞에. 건너편 언덕.
한 명 더 있네.
보험은 깔아둬야지 혹시 모르니까.
어,
저기 있다.
Watch out!
컷.
나이스.
나이스.
한 명. 어, 왜 킬이야, 이거?
어딘지 보고 올게요.
네.
어? 뭐야?
어, 뭐야?
나이스.
뭐야?
<laughs> 뭐지?
아이, 고라니. 아이고, 이걸 또 치킨 먹네요.
나 잘하시네. 나이스.
아, 이빨 썩겠네. 너무 달아서. 무슨 누워있네 저 친구.
음.
재밌었다. 자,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.
바이바이.
5시에 일어나야 돼서 자러 가보겠습니다.
네, 고생했습니다.
네, 박수 치고 떠날게요.
바이바이. 네, 바이바이.